Hi everybody, it's Sophia at Sense English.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professional field의 필수적인 영어 표현 이 부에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배울 단어는요, 바로 brand awareness. Brand awareness. 우리나라 말로 하면 브랜드 인지도가 되겠죠? 예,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다 이런 표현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영어에서도 마찬가지로 aware, 자각하다, 알게 되다 이런 동사를 써서요. ness, 예, 명사를 만드는 접미사죠. 요거를 붙이면 완벽한 명사구가 됩니다. 해보시죠. Brand awareness, brand awareness. 네, 이제 예문 보시겠습니다. Working with influencers on social media is an effective way of increasing brand awareness. 그래서 소셜 미디어에서 유명한 인플루언서들과 같이 일하는 것은 아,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데 있어서 효과적인 아, 방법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브랜드 인지도에 대해서 우리 배워봤어요. 네, 이제 두 번째 단어는요, 바로 많이 들어보셨을 경쟁자, 경쟁업체 이런 말 할 때 우리가 competitor, competitor 이 noun format, 즉 명사로서 우리가 참 많이 쓰죠. competitor, a competitor, 그죠? 그 다음에 복수로 쓰시려면 competitors 하고 쓰, 붙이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동사 형태는 compete, to compete 이게 되겠습니다. 명사 형태는 당연히 competition, competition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우리 예문 한번 보시도록 할까요? Our major competitor is able to offer much lower prices in the local market. 이 local market에서 우리의 주요 경쟁 업체가 is able to 뭐뭐 할 수 있대요. Much lower prices, 훨씬 더 낮은 가격을 소비자들한테 제공해 줄 수 있어요 라고 표현이 되겠죠. 예, 이렇게 되면 우리가 경쟁에서 밀리겠죠. 안 좋은 소식이네요. Our major competitor is able to offer much lower prices in the local market. 그러면 이 사람들은 당연히 price competitive 하게 되겠죠. Price competitive. 그다음에 price 다음에 하이픈 붙이고 competitive라 하면은 또 다른 형용사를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 세 번째 단어 가보겠습니다. 인수하다라는 동사 아시죠? Take over. 이거를 붙여서 쓰면 그냥 명사가 됩니다. Take over. 예, 전달받는 거죠. 인수하는 거죠. 그래서 take over, take over. 이거 발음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Over 아니고 over, over. 그래서 어우, 이중모음처럼 어우, 어우 이렇게요. Take over, take over. 예, 요 단어도 참 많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예문 보시겠습니다. Employees are often concerned about losing their jobs when a bigger company takes over their firm. 네, 직원들은 당연히 걱정을 합니다. About losing their jobs, 자기들 작업, job을 잃는 걸요.
When a bigger company, 더 큰 회사가 takes over their firm, 자기들 회사를 인수할 때는 아, 당연히 자기들이 job을 잃을까봐 아, 안절부절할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concerned about, be concerned about, 뭐뭐에 대해서 걱정하다 이런 표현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a bigger company takes over 하고 삼 인칭 단수 동사 형태가 일치된 거 보이시죠? A company가 단수니까요. Take over 하면 틀린 문법이 되고요. Takes over, takes over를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네 번째 이제 표현 보실 건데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deal, 거래를 마무리하다, 예, 종결짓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Close a deal, close a deal. 예, 이건 너무나 쉬운 표현인데요. 사실 어, 여러분들이 또 이제 막상 어, deal을 끝내다 이럴 때 그냥 어떤 말 써야 되지? End a deal라고 써야 되나? 근데 close a deal을 실제로 더 많이 씁니다. 보시죠. After months of negotiations. Negotiation 하면 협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몇 달 동안 협상 끝에 we finally closed the deal. 우리가 드디어 드디어 이 deal, 거래를 성사시켰어요. 끝냈어요. 종결시켰습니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거 deal 할 때요. L 발음 조심하셔야겠죠. L, L 해서 dark L sound라고 해서요. Milk, girl, world 할 때처럼요. L 발음이 됩니다. 한국의 리을 발음이랑 다르게 없는 발음이니까 아주 힘드시죠? Deal. 예, 이 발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섯 번째 단어 보실 건데요. 예, 저같이 이렇게 프리랜서로 활동하는 사람들 보면 프리랜서라고 우리가 명사 형태로 쓰잖아요. 근데 이 freelance 자체도 명사가 됩니다. 즉 저처럼 프리랜서 활동을 하는 것, 그거 자체를 얘기하겠죠. Freelance. 우리 예문 같이 보시겠습니다. After working at the firm for several years, Sophia decided to go freelance. 그래서 go plus freelance 이렇게 우리가 어, 이렇게 구동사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예, 구동사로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몇 년 동안이나 at the firm 그 회사에서 일한 이후에 소피아는 이제 프리랜스가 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우리 이제 여섯 번째 표현 보도록 하시죠. 우리 인수합병할 때요. 엠 앤 에이라고 하잖아요. 엠 앤 에이. 그때 그 줄임말 중에요. Merge 있잖아요. Merger and acquisition. Acquisition 하면 이제 어, 인수하는 거고요. Merge는 합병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the merger between these two companies, 이 두 회사 간의 합병이 has created, 뭐를 만들어냈습니다. The world's second biggest semiconductor maker. 이 semiconductor 또는 semiconductor는 반도체란 뜻이잖아요. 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반도체 제조업체를 탄생시켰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회사의 합병이 세상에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반도체 제조업체의 탄생을 어, 야기시켰습니다. 만들어냈습니다. 예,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Merger 명사, merge, to merge 합병하다 기억하시면 너무 좋겠네요. 그죠? 예, 이거 꼭 복습해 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배우는 일곱 번째 마지막 표현 보시도록 하죠. Emerging markets.
예, 이거 무슨 뜻인가요? Emerge 하면 새로 출현하다, 나타나다 이런 뜻이죠. Market은 당연히 시장이라는 뜻이고요. 그러니까 신흥시장이 되겠죠. 신흥시장. 막 떠오르는 신흥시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emerge에서 온 emerging markets. 그래서 emerging이 뒤에 있는 markets를 꾸며주는 형용사로 쓰이고 있죠. 보시죠. Emerging markets such as Mexico and Indonesia are popular with traders as they tend to experience fast growth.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멕시코나 인도네시아와 같은 이런 신흥시장들이 trader, 거래하는 trader한테 있어서 굉장히 popular, 인기가 있어요. 여기서 as는 왜냐하면으로 해석하셔야겠죠? As they tend to experience fast growth, 아주 빠른 성장을 경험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여기 안에 그 종속절에 있는 이 they는 뭘 나타내는 거예요? 바로 emerging markets such as Mexico and Indonesia를 나타내는 거겠죠. 네, 이해 가시죠, 여러분? 이 뒤에 있는 as부터 growth가 뒤에 있는 종속절이고요. 요 앞에 있는 주절 보시면요. markets가 주어, are가 비동사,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죠? 네, 이 형식 문장이에요. 우리 학교에서 옛날에 배웠던 이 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Emerging market, 신흥시장, 떠오르는 시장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네, 오늘도 우리 일 부에 아, 아, 이어서 이 부 일곱 개의 영어 표현을 배워봤는데요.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정말로 필수적인 영어 표현이니까 꼭 복습해 보시기 바라고요. 소중한 분들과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복습해 보죠. 일 번 brand awareness, 브랜드 인지도. 그 다음에 경쟁업체 competitor, take over, 인수, close a deal, 거래를 마무리 짓다, freelance, 저처럼 freelance 하는 거죠. 혼자서. Merger, 합병, emerging markets, emerging markets 하면은 신흥시장, 떠오르는 시장. 요즘에 주식시장에서도 이런 emerging market 이티에프 펀드만 따로 모아놓은 게 있죠. 그래서 요즘에 많이 쓰는 표현들이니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at Sense English. Bye bye now.